독해하시다 보면 자주 보게 되는 친구가 있습니다. 用来가 붙어 있습니다. 그때 A는 앞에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어, 이걸 좀 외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A는 동사에 쓰인다. 用来가 붙어 있다. 굳이 A를 또 쓸 필요가 없다. A는 앞에 있다. 일 번 用来 붙어 있죠. 그럼 A는 뭐가 된다? 흑미가 되겠죠. A는 동사에 쓰인다. 흑미는 주로 약을 만드는 데 쓰인다. A는 동사에 쓰인다. B로 들어갑니다. 사자성어가 나왔습니다. 两袖清风. 두 소매가요. 바람이 막 통해. 소매에 아무것도 안 들어있다는 거죠. 어, 이 성어가 도대체 무슨 뜻일까? 就是指 이렇게 나왔죠. 그러면 성어를 설명하는 전형적인 형태죠. A는 B를 가리킨다. 그럼 우리 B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袖子里没有装钱财. 소매 안에 돈을 담고 있지 않아요. 뒷문장 봤더니 나왔습니다. 用来 동사. 그러면 이거를 B라고 해보겠습니다. 이 부분만 보겠습니다. A는 B를 형용하는 데 쓰인다. 어, 괜찮으신가요? A는 B를 형용하는 데 쓰인다. 그럼 B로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官员廉洁 청렴 결백하다 그 얘기입니다. 관원이 돈을 받지 않는 거죠. 뇌물 같은 거 받지 않는 청렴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정리하겠습니다. 两袖清风은 袖子 안에 돈을 담고 있지 않는 걸 가리키고 관원이 청렴 결백하다는 걸 형용하는 데 쓰인다. 用来 A는 무엇이다? 이 사자성어다. 굳이 두 번 쓸 필요가 없다. 삼 번 들어가겠습니다. 에이치에스케이 정말 잘 나오는 따페입니다. 把握住时间,把握时间 꽉 잡는 거죠. 우리는 잡아야 합니다. 一天中效率最高的那段时间. 효율성이 가장 높은, 가장 좋은 그 시간을 잡아야 됩니다. 어, 그러면 用来가 붙어버렸고요. 동사가 解决. 그럼 이 뒤에 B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그럼 A가 뭐냐? 앞에서 지칭한 I죠. 하루에 효율성이 제일 높은 그 시간이 A가 되는 거고요. 그 시간을 어디에 쓴다? 解决 해결하는 데 쓴다. 이런 일들을. 근데 이 일이 어떤 일이냐? 가장 어려운데 가장 깊은 사고가 필요한 그런 일에 써라 이거죠. 효율성이 가장 높은 시간에 어려운 일을 해라 그 얘기입니다. 독해 공식 삼 다시 일이었습니다. 用来가 붙어버린 경우는 A는 앞쪽에 있다.